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자, 윈도우 창문이고요. 썬팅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이쪽에 우드 그레인이 아주 뭐 이렇게 굉장히 아주 뭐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캐치 이런 것들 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아주 뭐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여기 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알루미늄 같습니다. 자, 바닥에도 벤틀리 마크 있고요. 자, 어마어마한 실내 공간, 그리고 초호화 가죽, 아주 고급스러운 가죽으로 마감이 다 되어 있고요. 아주 굉장히 편안합니다. 실내가 탑승해 보면 굉장히 편안하고요. 자, 여기 B pillar 쪽에 뭐 이런 것들 송풍구 있고요. 여기 고리도 있고. 자, 요거는 어떻게 내리죠? 아, 요렇게. 자, 여기 뭐 선반 같은 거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 모니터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차 이제 4인승 모델이에요. 센터 터널이 쭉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도 송풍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고 닫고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서 갖가지 이제 조작 버튼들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컵 홀더, 음료수 놓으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전동 시트 버튼이 다 있습니다. 예, 다 움직여요. 지금 뭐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등받이라든지, 예, 여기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앞으로 쭉 가고 있고요. 앞으로 쭉 가면서 이제 여기 뒤에 받침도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예, 여기 이제 메모리 기능도 있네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예, 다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안쪽으로 여기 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어떻게 열죠? <coughs> 잠시만요. 자, 이렇게 열었습니다. 이렇게 내리시면 여기 암레스트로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무슨 뭐 열쇠 고리도 있고 별 처음 보는 것들이 <laughs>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실 수가 있고 또 내리실 수가 있고 되어 있는데 여기 아주 뭐 정말 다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요. 자, 옆쪽 도어 쪽 윈도우 창문이고요. 자, 위쪽에 자, 실내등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런 손잡이라든지, 예, 디테일 하나하나, 이런 것들 디테일 하나하나 정말 정말 고급스럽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야, 끝내줍니다. 왜 연예인들이 벤틀리를 타고 왜 유명인들이 이런 차를 타는지 타보면은 아실 것 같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도 열었고요. 예, 앞쪽 뒤쪽 아주 뭐 썬팅도 깨끗하고요.
예, 옆쪽, 그 다음에 여기 스위치 버튼이 다 이제 알루미늄 이런 다 재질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자, 우드 그레인도 여기 곡선 살아있는 거 보세요. 이쪽에 다 가죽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서 또 이렇게 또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자, 키는 여기서 돌려도 되고, 버튼식으로 스타트 버튼을 누르실 수도 있고요. 아래쪽에도 이런 아주 고급스럽게 다 되어 있고요. 자, 옆쪽 사이드 미러 모습이고요. 앞쪽 본네트가 열려 있네요. 잠시만요. 주행거리는 22만 5,847km, 22만 5,847km 주행했고요. 자, 핸들에도 요 벤틀리 마크 있고요. 크루즈 버튼이라든지 볼륨 버튼이라든지 핸들 가죽이라든지 아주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이쪽에 이런 스위치 버튼들 아래쪽 안쪽에 이런 것들 다 있고요. 자, paddle shift도 이 옆쪽에 있는데 이렇게 더듬이처럼 올라와 있습니다. 하이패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요. 예, 여기 송풍구 있어요. 이거를 이렇게 누르시면은 닫힙니다. 열리면은, 꺼내면 열리고요. 자, 이런 방식도 아주 굉장히 독특하죠. 자, 시계도 그렇고요. 여기 송풍구라든지 이런 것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각종 이제 디스플레이 여기서 정보를 보실 수가 있는데 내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스위치 버튼이라든지 이런 것들, 예, 아주 좋고요. 네, 정상적으로 다 작동 잘 하고 있어요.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에어컨도 시원하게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CD 플레이어 있고요. 예, 파킹 버튼, 이거는 이제 그 사이드 미러 접고, 예, 이렇게 작동하는 버튼입니다. 이쪽에서. 예, 그리고 변속기. 자, 여기에도 B자 마크 있죠? 벤틀리 마크 있고요. 이렇게 눌러서 하시면 후진, 예, 후진, 그 다음에 중립, 자, 드라이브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 열선 시트라든지 통풍 시트라든지, 그 다음에 비상등이라든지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쇼바 버튼, 그 다음에 에어 쇼바, 차고 높낮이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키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벤틀리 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처음 보셨죠? 자, 그리고 이쪽에, 예, 여기 이제 armrest가 있고요. 자, 여기 안쪽에 또 이렇게 또 있어요. 이런 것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또 올려내시고 안쪽으로 또 이렇게 수납 공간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내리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예, 이 안쪽에 설명서도 있고요. 여기 안쪽에 CD changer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이 필러 쪽 아주 가죽이 그대로 다 살아있어요. 여기 대시보드 쪽 가죽이라든지 여기 우드 그레인이라든지, 자, 보세요. 오늘 구경 실컷 하고 가시기 바라고요. 자, 앞유리 쪽 모습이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있고요. 예, 이게 벤틀리 클래스입니다.
자, 벤틀리 클래스. 예, 사실 뭐 저도 벤틀리 뭐 처음 타봤습니다, 솔직히. 예, 일반인들이 뭐 타기 쉬운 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또 정보도 얻고, 차도 구경도 하시고, 그러다가 또 꽂히면 와서 또 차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저희는 허위 매물 없는, 미끼 매물 없는, 예, 정직하고 솔직하고, 이렇게 검증된 업체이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믿고 연락 주시고 오시면 좋은 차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오늘도 뭐 전국에서 많은 손님이 계속 오십니다. 예, 전화 예약 꼭 필수적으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는 뭐 중고차기 때문에 그 하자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예, 혹시라도 하자가 발생이 됐을 경우에는 저희가 즉각적인 조치해드리고 있고, 또 판매하면서 출고 점검 해드리고 있고요. 리프트 점검, 시운전까지 모두 가능하니까 안심하시고 믿을 수 있는 검증된 업체 우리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벤틀리 플라잉 스퍼 6.0 V12기통 모델, 신차가는 한 3억 원 정도 했던 차량인데요. 오늘 믿기 힘든 금액입니다. 1599만원이고요. 제가 한 2주 전부터 쇼츠 영상으로 소개를 한번 해드렸었는데, 이렇게 또 새 차를 또 깨끗하게 해서 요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문의 주신 분들이 많아서 왜 풀 버전을 안 올리냐 그래서 오늘 다시 또 시간을 내서 이렇게 좀 가지고 왔고요. 오늘 8월 2일입니다. 8월 2일이고요. 자, 오늘 벤틀리 차량 1599만원, 벤틀리가 1599만원짜리가 있다 없다. 예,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당근카에 오시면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 오시면은 시승도 충분히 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하체 리프트 점검 당연히 다 해드리고요. 자, 이 차는 이제 연식은 이제 06년식 모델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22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자, 20만 킬로가 넘는 차량은 사실 뭐 보증은 되지 않습니다만, 지금 뭐 문제되는 거 없이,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없이 아주 관리 상태는 너무너무 좋고요. 금액은 믿기 힘든 금액으로 좀 판매하고 있습니다. 예, 요새도 가끔 전화하셔서 금액이 왜 이렇게 싸냐고, 허위 매물 아니냐고, 막상 가면은 다른 차 보여주는 거 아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저희는 허위 매물 없이, 예, 미끼 매물 없이, 예, 우리는 있는 그대로, 팔리면 팔렸다, 있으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예, 출발 전에 전화 주시고 오시면 이 차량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저희가 다 말씀드립니다. 자, 뒤쪽 모습이고요. 자, 이거 뭐 팔아가지고 제가 뭐 얼마나 남는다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거짓말하고 사기를 치겠습니까? 저희는 그런 이상한 업체는 아니고요. 예.
자, 오늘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벤틀리, 자, 플라잉 스퍼 차량. 저 외관도 사실 또 이렇게 좀 멋지지만 저는 이제 실내 타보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외관은 사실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닙니다. 솔직히 외형은 제 취향은 아닌데 실내 타보고 그 실내 탑승해보고 이런 승차감이라든지, 고급진 느낌 이런 것들을 딱 봤을 때, 아, 그래서 벤틀리 벤틀리 하는구나. 아, 타보신 분들만 아실 것 같습니다. 자, 앞쪽 헤드라이트도 깨끗합니다. 자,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 그릴이라든지 위에 벤틀리 마크라든지 아주 곡선미가 아주 끝내줍니다. 일반적인 우리가 보는 이런 자동차의 곡선하고 좀 다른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블랙 유광으로 이렇게 또 멋지게 휠이 또 들어가 있고요. 뒤에도 이제 벤틀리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캘리퍼도 지금 깨끗하게 잘 살아있는 상태고요. 지금 연식이 거의 이제 20년이 돼가는 차량인데 상태 끝내줍니다. 자, 위에 썬루프 있고요. 자, 외장 도장 상태도 깨끗하고요. 이런 차는 막 굴린 차는 아니에요. 보니까는 이 외장 컬러라든지 이런 도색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자, 뒤에도 벤틀리 마크 있고요. 자, 요런 차 정말 정말입니다. 한 몇 개월만 타고 <laughs> 버린다 그래도 아깝지 않은 그런 정말 선물 같은 금액이고요. 예, 어디 가서 1599만원 주고 벤틀리를 타보겠습니까? 자, 후면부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12기통, 6000cc예요. 6000cc 12기통인데, 이 배기 사운드가 이렇게 거슬리지도 않고 아주 둥둥둥둥둥둥둥 거리는데 아주 남자의 심장을 울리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뒤에 이제 대로등도 이렇게, 동그랗게 위아래로 있고요. 뒤에도 벤틀리 마크 있습니다. 자, 우리 당근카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100만원대부터 슈퍼카까지 없는 차가 없고요. 우리 당근카 매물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수원 지역에 수원 전 지역 4만 대가 넘습니다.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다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타 업체보다 꼼꼼하게 점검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이제 중고차라는 게 하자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하자가 발생했을 때 저희가 또 즉각적으로 또 조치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믿고 안심하시고 우리 당근카에서 좋은 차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추천드리는 추천 매물입니다. 자, 이 차는 이제 6000cc 모델입니다. 자, 6000cc 12기통 모델이고요. 자, 벤틀리 마크가 딱 들어 있습니다. 예, 3.0 V6도 좋고 V8도 좋은데 이 차는 12기통 모델입니다. 자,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22만 킬로 주행한 아주 쌩쌩한 엔진이고요.
자, 벤틀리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실내 보세요. 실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벤틀리 클래스고요. 자, <laughs> 이게 벤틀리 클래스입니다. 자, 여기 뒷자리 보여드릴게요. 자, 이 도어라든지 실내 뭐 이런 것들 보시면은 가죽 재질도 일반 뭐 쌈마이하고 정말 비교하시면 안 되고요. 예, 아주 최고급 초호화 럭셔리 카 벤틀리 차량이고요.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인데요. 여기도 굉장히 깊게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깨끗하죠. 여기 뭐 이런 거 있고요. 자, 삼각대도 있고. 자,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이제 long body 수준의 뒷자리 쪽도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4명만 타실 수 있는 4인승 모델이고요. 자, 여기 옆쪽 조수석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벤틀리 플라잉 스퍼 차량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인데요. 자, 우리 매장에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시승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자, 하체 점검까지 모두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